충북도가 폭염이 2주 넘게 이어지면서 온열질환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도는 당분간 무더위가 지속될 전망에 따라 온열질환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다며 장시간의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충분한 물 섭취와 주기적인 휴식 등 건강수칙을 잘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노동자의 건강보호를 위해 폭염 시에는 낮 시간대 작업을 최대한 자제하고 물과 그늘, 휴식 등 3대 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보은에 위치한 코로나19 생활치료센터를 방문해 아덴만 해역 파병 근무 중 코로나19 집단 감염으로 입소한 청해부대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지사는 빠른 쾌유를 기원하며 장병들에게 충북 도민의 마음을 담은 격려품을 전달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19 극복의 최일선에서 헌신하고 있는 의료지원단과 운영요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충북도가 도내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를 위한 힐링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힐링 프로그램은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원예교실과 요리교실로 보조금을 지원받는 복지시설 종사자나 보조금 전용카드를 사용하는 복지시설의 종사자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종사자는 사회복지시설을 통해 다음 달 3일까지 충북사회복지협의회로 신청하면 됩니다. 충북도가 지난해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지역의 복구를 이달 중 모두 완료할 계획입니다. 도는 831억 원의 재해복구비를 확보해 실시 설계와 복구 사업을 추진했으며 현재 피해가 발생한 457곳 중 440곳의 복구 작업을 마쳤습니다. 나머지 17곳에 대한 복구 작업은 이달 말 완료를 목표로 막바지 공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북도교육청이 다음 달 14일까지 일반계 고등학교 43곳을 찾아 고3 학생 수시 상담을 진행합니다. 충북교육청과 서울교육청 소속 대입지원단 교사들이 상담을 맡게 되며 학교생활 기록부와 모의평가 성적 등을 바탕으로 전형별 수시 모집 지원 전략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단양군이 소백산 국립공원 북부사무소발 코로나19 확산과 비수도권 3단계 격상 등을 고려해 공공시설 폐쇄 기한을 다음 달 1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폐쇄 대상 시설은 경로당과 마을회관, 실내 관광시설, 체육시설입니다.
청주시가 헬스장 종사자 중 PCR 미검사자에 대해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시는 지역 내 헬스장 197곳의 사업주와 종사자는 다음 달 1일까지 진단검사를 받도록 명령하고 이번에도 불응하면 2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괴산 장연면 오가리 일대에 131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박달산 자연휴양림 조성 사업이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국비 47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94억 원이 투입되는 박달산 자연휴양림은 숙소와 식당, 산책길 등으로 꾸며집니다.